자, 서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제가 좀 미리 사과를 할게요. 제가 애지간하면 주식 안티 안 해요. 진짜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카나리아 바이오마저도 마지막까지 아, 조금 지켜봐야 된다고 했다가 진짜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아니다라고 하는데, 서남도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서남 자체가 예전에 초전도체 관련해가지고 사실 미친듯이 뛴 주식이다. 그렇죠. 예. 그냥 조용하던 주가가 엘케이 구십구 발표하면서 초전도체 관련주라고 우와 하고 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어. 거의 삼천 원 하던 친구가 오백 퍼센트가 붙었어요. 어, 어마어마했어요. 그리고 나서 초전도체 아니다라고 빠지니까 미친듯이 빠지게 됐는데, 요렇게 밑으로 오면서 요즘 다시 엘케이 구십구가 대두되고 신성 델타테크가 올라오고 하는데, 아, 솔직히 말해서 아쉬워요. 이걸 보시면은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고점 갱신을 했단 말이야. 초전도체 올라올 때 그 올라갔던 것들을 갱신을 해버렸는데 서남은 그런 게 없어요. 어. 관련주로서 뭔가 영향은 받는데 예전처럼 대장의 맛이 안 산단 말이야. 이렇게 돼버리면은 사실 초전도체가 진짜던 아니던 이거는 하, 조금 애매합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왜냐하면은 지금 이 초전도체라는 친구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저는 좀 사실주의에 입각을 해요. 진짜면은 좋겠는데 가짜일 가능성이 지금까지는 더 크죠. 왜냐하면은 네이처에서도 깠고 그 다음에 뭐 사이언스지에서도 깠어요. 정식 논문 등재를 안 해줘. 에이피엘 논문 등재한다는데 이건 역시도 진짜 논문, 고등학생이 쓰는 논문을 올려주는 그런 데예요. 솔직히 이야기할게. 너무 크게 기대하지 마세요. 어, 이게 진짜든 아니든. 만약에 지금 오늘 좀 빠졌다가 꼬리를 먹는데 이거 가짜잖아요. 감당 안 돼요. 신성 델타테크요. 신성 델타테크 지금 고점에 고점을 계속 갱신하고 오늘 투자 경고 때문에 조금 빠지죠. 이거 지옥 가요. 어, 나는 솔직히 보수적인 입장에서 신성 델타테크 그래 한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까지 간다고 이야기는 했어. 그랬는데 이거 거의 고점 다 달았잖아요. 투자 경고 시점이었어요. 그게 제가 봤을 때는 딱 경고 지점까지 찍고 나서 이제 스물스물 단가 조정하는데 여기서 팔아버릴 거란 말이에요. 이 지옥 갈 게 눈에 보여요. 왜? 주체가 정치권이었잖아요. 정치권에서 하필 선거 시즌에 맞물려가지고 이러한 기사를 띄우고 붐을 일으켰다? 이건 누가 봐도 뻔하잖아. 개미 등쳐먹으려고 하는 거. 한번 지옥 간단 말이야. 그럼 차라리 이렇게 서남은 움직이지도 않았잖아. 그랬는데 이게 빠지면 같이 빠진다니까. 갑자기 하한가 가서 예전에 초전도체 움직이기 전보다 못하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답답하고 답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애지간하면은 서남 정리를 하자. 어. 그리고 나서 우리 주도주 픽합시다. 주도주.
장을 주도하는 것들을 봐야지. 어, 그렇게 합시다. 제가 아무 대책 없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 주도주 눈을 봐도 뻔하잖아요. 바이오예요, 바이오. 셀트리온 에이치엘비 봐봐요. 그냥 에이치엘비만 볼게요. 에이치엘비가 붐을 이루었던 때가 언제예요? 십팔 년도 이때죠. 십팔 년도, 이십 년도 이때 바이오 붐 일어날 때, 이때가 진짜 바이오가 어마어마했는데 당시에 많은 바이, 많은 전문가들이 이런 이야기 했어요. 바이오? 그거 사기 아니냐? 우리나라 이제 복제약 좀 만든다는 소리 듣는데 한국이 무슨 바이오냐? 이런 이야기들 엄청 많이 했었어요. 무슨 대한민국이 바이오냐? 어, 대한민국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 진짜 미친 듯이 많이 했었는데 지금 어때요? 결국은 임상 삼 상 성공하고 에프디에이 승인 대기 중이잖아요. 이거 승인 대기 이거 끝나고 승인 되잖아요. 그러면요, 이거 상용화 됩니다. 바이오는 더 이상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를 시간을 통해 가지고 증명을 해냈어요. 자, 초전도체요? 이것도 시간을 통해서 결국 증명을 해야 되겠죠. 아직까지는 시간이 지나지 않았고, 제가 뭐 이때 이야기했던 바이오 사기 아니냐고 했던 전문가들이랑 똑같은 소리를 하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눈으로 안 보고 실체가 없으면요, 우리는 투자를 하는 거지 도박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이 살아나 결국은 바이오 쪽으로 지금 원래는 주도 테마가 될 가능성이 커요. 작년에 주도 테마 뭐였어요? 예, 작년에 주도 테마 이 차 전지였어요. 이 차 전지. 이 차 전지 작년에 어마어마했죠. 이게 올라간 이유 뭐예요? 에코프로가 올라간 이유. 예, 결국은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코로나 시즌이었잖아요. 이때 진원생명과학 삼천이백 퍼센트 가고, 뭐 씨젠 이천 퍼센트 가고, 그타 뭐 메가이씨에스 뭐 등등등이 한 천 퍼센트씩 올라갔는데, 아, 이거 코로나 끝나니까 빠지니까 감당이 안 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한 거야. 이거 기술주 올라가면은 기술력 있으니까 빠지진 않겠지라고 했는데 기술주 어떻게 됐어요? 얘들도 빠지더라. 고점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 빠졌다. 감당이 안 되거든. 이럴 거면은 얘네들은 대장이 삼천이백 퍼센트 가고 아래대들도 천오백 퍼센트 이렇게 가는데 얘는 기껏 해봐야 천오백 퍼센트 갔잖아, 대장주가. 차라리 고점 높은 바이오가 맞지 않느냐와 함께 에이치엘비 형님이 임상 성공했다! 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원래 주도주는 바이오가 될 가능성이 크고 지금 벌써 바이오가 태동하고 있습니다. 자, 밑바닥에서 바이오를 지금 잡아야 돼요. 바이오는 뛰면은 최소값이 천오백 퍼센트예요. 어, 이거 지금 잡아야 된다고. 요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그러시면은 아래쪽에서 자리 잡은 실체가 있는 바이오, 어, 임상총과 충분히 할 수 있는 바이오주들 제가 드릴 테니까 스트레스 받지 말고 웃으면서 주식합시다. 바이오가 날뛰면은 최소값이 천오백 퍼센트입니다. 아, 언제까지 이거 망했다 좆됐다 하면서 고점에서 물려서 살 거예요. 아래쪽에서 자리 잡은 확실하게 상승텀이 보이는 바이오 들어갑시다. 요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뭐라고요?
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바이오가 날뛰면은 최소값이 천오백 퍼센트고요. 우리 스트레스 받지 말고 웃으면서 주식합시다. 요거 뭐라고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뭐 삼성 티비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예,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예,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어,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이차전지 관련주다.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이월 이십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예, 회피하기 끝났어요. 보시면은 칠월 이십육일 꼭대기로 간 날 예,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어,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천 퍼센트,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아랫자리에서 이미 어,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란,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삼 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